팔십사 편 고라의 시. 만군의 하나님, 주님의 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내가 전부터 이런 곳에 살고 싶었고 주님의 집에 방 한 칸 마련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 불러드릴 날을 꿈꿔왔습니다. 주님의 집에는 새들도 숨을 곳과 피난처를 얻습니다. 참새와 제비가 그곳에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 새끼를 치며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에서 지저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그곳에 살며 노래하는 이들은 얼마나 행복한지요. 주께서 거처로 삼으신 모든 이들은 참으로 행복합니다. 그들의 삶은 주께서 거니시는 길이 됩니다. 그들은 외딴 골짜기를 걸어도 시내를 만나고 시원한 샘물과 빗물 가득한 물웅덩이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니시는 이 길은 산을 휘돌아 오르고 마지막 모퉁이를 돌아 마침내 시온에 이릅니다. 하나님이 훤히 보이는 그곳, 만군의 하나님, 귀를 기울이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귀를 열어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의 방패를 보소서. 햇빛을 받아 반짝입니다. 우리의 얼굴을 보소서. 은혜로이 기름 부으셔서 빛이 납니다. 주님의 집, 이 아름다운 예배 처소에서 보내는 하루가 그리스 해변에서 보내는 첫날보다 낫습니다. 내가 죄의 궁궐에 손님으로 초대받느니 차라리 내 하나님의 집 바닥을 닦겠습니다. 하나님은 햇빛으로 가득하신 주권자, 은사와 영광을 후히 베푸시는 분, 자기 길동무에게 인색하지 않은 분이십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가는 길 내내 순탄합니다.
팔십오 편 고라의 시. 하나님, 주께서 주님의 선한 땅에 환한 얼굴빛 비추셨습니다. 야곱에게 좋은 시절을 되돌려 주셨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서 죄의 구름 걷어내시고 그 죄 보이지 않게 멀리 치우셨습니다. 죄로 인한 노여움 철회하시고 맹렬한 진노를 가라앉히셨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 전과 같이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에게 품으신 고난을 이제 거두어 주소서. 영원토록 그러지는 않으시겠지요? 언제까지 찌푸린 얼굴로 노여워하시겠습니까? 우리를 새롭게 출발하게 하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게 하소서. 그러면 주님의 백성이 웃으며 노래할 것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소서. 우리에게 절실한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실지 어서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몹시 아끼시는 거룩한 백성에게 다시는 바보처럼 살지 않게 하시려고 행복을 선언하실 것입니다. 보이는가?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그분의 구원이 얼마나 가까운지. 우리 거하는 이 땅은 주님의 영광이 깃드는 곳. 사랑과 진실이 거리에서 만나고 정의로운 삶과 온전한 삶이 얼싸안고 입맞추네. 진실이 땅에서 파릇파릇 싹트고 정의가 하늘에서 쏟아지네. 그렇다. 하나님께서 선함과 아름다움을 내리시니 우리 땅이 넉넉함과 축복으로 응답하네. 정의로운 삶이 주님 앞을 걸어나가며 그분 가시는 길을 깨끗게 하리라.
팔십육 편 다윗의 시. 하나님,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소서. 불쌍하고 딱한 인생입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이 정도면 잘 살아오지 않았는지요. 주님의 종을 도우소서. 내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내가 아침부터 밤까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종에게 복된 삶을 주소서. 주님의 손에 이 몸을 맡겨드립니다. 주님은 선하시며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 도움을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관대하기로 이름 높으신 분. 하나님, 내 기도에 주의를 기울이소서. 고개를 돌리셔서 도움을 구하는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소서. 주께서 응답해 주실 줄 확신하기에 내가 고난에 처할 때마다 주께 부르짖습니다. 오 주님, 신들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없고 주님의 행하신 일들과 견줄 만한 것도 없습니다. 오 주님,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께 경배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고 주님의 위대하심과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자랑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오직 한 분, 주님과 같은 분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가르쳐 똑바로 걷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참된 길을 따르겠습니다. 내 마음과 정신을 하나로 모아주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즐거이 경외하며 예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진심으로 주께 감사드리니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내가 결코 숨긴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를 선대하신 분, 놀라워라 그 사랑. 큰 어려움에서 나를 구해내셨습니다. 하나님, 불량배들이 고개를 쳐듭니다. 불한당 무리가 나를 노립니다. 저들은 주님을 조금도 개의치 않는 자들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친절하시고 다정하신 분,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고 사랑이 무한하시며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나를 눈여겨보셔서 친절을 베푸시고 주님의 종에게 살아갈 힘을 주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를 구원해 주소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타내 보여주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불량배들이 멈춰서서 벌린 입을 다물지 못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부드럽고 강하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팔십칠 편 고라의 시. 거룩한 산 위에 시온을 세우셨으니 오 하나님은 참으로 그분의 집을 사랑하신다네. 야곱의 집들을 모두 합한 것보다 더욱 사랑하신다네. 오 하나님의 도성이여, 모두가 내 이야기를 하는구나. 나를 잘 아는 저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본다. 이집트와 바빌론, 블레셋, 두로와 구스도 함께. 저들을 두고 이런 말이 떠돈다. 이 사람은 여기서 다시 태어났다. 시온을 두고는 이런 말이 나돈다. 남자와 여자, 이 사람 저 사람 모두 그 품에서 다시 태어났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이름을 명부에 기록하신다. 이 사람, 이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이 바로 여기서 다시 태어났다. 노래하는 사람과 춤추는 자들도 시온을 두고 이렇게 말한다. 나의 모든 근원이 시온 안에 있다.
팔십팔 편 고라자손 헤만의 기도. 하나님, 내가 기대할 것은 주님뿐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밤을 지새웁니다. 주님의 구원 계획에 나를 넣어주시고 내가 처한 곤경에 주목하소서. 어려움이라면 당할 만큼 당했고 나 이제 저승의 문턱에 이르렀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실패자로 여기고 흔해 빠진 사고희생자, 가망 없는 자로 분류합니다. 이미 죽은 자처럼 버림받아 주검더미에 던져진 또 하나의 시체요, 묘비도 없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존재일 뿐입니다. 주께서 나를 나락에 떨어뜨리시고 칠흑 같은 심연으로 밀어넣으셨습니다. 내가 주님의 경로에 정신을 잃고 파도처럼 밀려오는 주님의 분노에 사정없이 부서졌습니다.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게 하시고 나를 끔찍한 존재로 여기게 만드셨습니다. 미로에 갇힌 이 몸, 탈출구를 찾지 못한 채 고통과 좌절의 눈물로 눈까지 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종일토록 주께 부르짖고 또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두 손 모아지고 도움을 구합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서 주님의 기적을 보겠습니까? 유령들이 찬양대에 끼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임한다 한들 무덤에서 무엇이 달라지겠습니까? 주님의 신실한 임재를 지옥의 통로에서 누가 알아보겠습니까? 주님의 놀라운 이적들을 어둠 속에서 누가 보겠습니까? 주님의 의로운 길을 망각의 땅에서 누가 주목하겠습니까? 하나님, 물러서지 않고 목청껏 도움을 구합니다.
내가 아침마다 기도하고 새벽마다 무릎 꿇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못 들은 채 하십니까? 어찌하여 그렇게 모습을 감추십니까? 어려서부터 고통을 겪고 주님 주시는 가장 심한 고통을 겪은 이 몸, 이제는 지쳤습니다. 들불 같은 주님의 노여움이 내 인생 내내 타올라 이 몸 시퍼렇게 멍든 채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사방에서 맹렬히 치시고 거반 죽을 때까지 재난을 퍼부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이웃이 똑같이 나를 버리게 하셨으니 내게 남은 벗은 오직 어둠뿐입니다.
팔십구 편 에단의 기도. 하나님, 주님의 사랑 내 노래가 되니 내가 노래하렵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모든 이들에게 영원토록 전하렵니다. 멈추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이야기를. 주께서 우주를 어떻게 조성하시고 그 속의 모든 것을 어떻게 보증하셨는지를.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 삶의 토대였고 주님의 성실하심은 세상을 덮는 지붕이었습니다. 전에 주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택한 지도자와 언약을 맺고 나의 종 다윗에게 맹세했다. 내 후손은 누구나 생명을 보장받을 것이다. 내 통치권이 바위처럼 견고하여 오래도록 지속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 온 우주가 주님의 이적을 찬양하게 하시고 거룩한 천사들의 찬양대가 주님의 성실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늘과 땅 여기저기 구석구석 살펴보소서. 하나님 같은 분이 없음이 명백히 드러납니다. 거룩한 천사들이 주님 앞에서 심히 두려워 떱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 위에 큰 위엄 보이며 나타나십니다. 만군의 하나님, 그 무엇에도 능하고 성실하시니 주님 같은 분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오만한 대양이 분수를 알게 하시고 사납게 날뛰는 파도를 잠잠케 하십니다. 저 늙은 마녀 이집트를 모욕하시고 손사래로 주님의 원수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우주도 주님의 것, 그 안의 만물도 다 주님의 것, 원자부터 대천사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주님의 것입니다. 주께서 북극과 남극을 배치하시니 다볼산과 헤르몬산이 주께 이중창을 부릅니다. 우람찬 팔과 강철 같은 손을 지니셨으니 주님을 우습게 보는 자 하나 없습니다. 공평과 정의는 주님 통치권의 뿌리, 사랑과 진실은 그 열매. 찬양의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찬란한 얼굴 앞에 나와 외치는 백성은 복이 있습니다. 기쁨에 겨워 온종일 춤을 추니 주께서 누구신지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 알고 그저 잠잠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주님의 그 아름다움 우리 안에 사무칩니다. 주께서 우리를 너무나 잘 대해주셨습니다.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의 전 존재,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왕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오래전 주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충성스러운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 영웅에게 왕관을 씌웠다. 고르고 고른 최고의 사람, 나의 종 다윗을 찾아내어 그의 머리에 거룩한 기름을 부어주었다. 내 손이 항상 그를 붙들고 힘들 때나 좋을 때나 변함없이 그와 함께할 것이다. 어떤 원수도 그를 이기지 못하고 어떤 악당도 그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를 대적하는 자 내가 제거하고 그를 미워하는 자 내가 쫓아낼 것이다. 내가 영원토록 그와 함께하며 길이길이 사랑할 것이다. 내가 그를 높이리니 그가 만방에 우뚝 솟을 것이다. 내가 그의 한 손에 대양을 다른 한 손에 강을 맡겼으니 그가 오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내 구원의 반석이시여 하고 외칠 것이다. 내가 그를 구별하여 왕조를 열게 했으니 세상 그 어떤 왕보다 뛰어난 왕이 되게 할 것이다. 나의 사랑으로 영원히 그를 보호하고 엄숙히 약속한 대로 모든 것을 성실히 이행할 것이다. 그의 자손들이 이어지게 하고 그의 통치를 승인할 것이다. 그러나 그의 자손이 내 말을 따르지 않거나 내가 제시하는 길을 걷지 않으면 나의 규례에 침을 뱉고 내가 정해준 규정을 찢어버리면 내가 반역의 오물을 그들의 얼굴에 문지르며 죗값을 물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내치고 버리거나 그들과 의절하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내 거룩한 약속을 철회할 것 같으냐? 한번 내뱉은 말을 물을 것 같으냐? 나는 이미 약속을 했다. 이것은 온전하고 거룩한 약속이다. 내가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겠느냐? 그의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지고 그의 통치권이 태양같이 분명할 것이니 달의 주기처럼 믿음직하며 날씨만큼 분명하게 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주께서는 친히 기름 부으신 자에게 진노하셔서 우리를 두고 떠나셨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하신 약속을 파기하시고 그의 왕관을 진흙 속에 처박아 짓밟으셨습니다. 그의 나라를 철저히 파괴하시고 그의 도성을 돌무더기로 만드셨습니다. 도성은 지나가는 낯선 자들의 약탈로 텅 비었고 모든 이웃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주께서 그의 원수들에게 축제를 선언하시니 그들이 있는 힘을 다해 즐깁니다. 노하신 주께서 전투 중에 그를 대적하셨고 그의 편이 되어 싸우기를 거부하셨습니다. 그에게서 광채를 앗아가시고 용사인 그를 욕보이셨습니다. 왕의 명예가 땅바닥에 처박히게 하셨습니다.
그의 생애에서 최고의 시절을 빼앗으시고 그를 무능하고 몰락한 헛개비로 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를 버려두시렵니까? 영원히 떠나셨습니까? 두고두고 진노를 발하시렵니까? 내 슬픔을 기억하소서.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를 기억하소서. 고작 이렇게 하시려고 사람을 지으셨습니까? 우리는 조만간 죽음을 볼 것입니다. 모두가 그러합니다. 저승에는 빠져나갈 뒷문이 없습니다. 사랑 많기로 유명하신 주님, 그 사랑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에게 하신 약속은 어찌 되었습니까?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종을 살펴보소서. 하나님, 나는 모든 민족의 놀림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원수들이 주께서 친히 기름 부으신 자를 따라다니며 조롱합니다. 하나님, 영원히 찬양을 받으소서. 그렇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